자, 오늘 이제 저희가 나이 먹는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남편 보면은 그 아, 시아버지 보라 그러고 아내 보면은 장모님 보라 그러잖아요.
네. 장모님 보라고.
나이 먹을수록 계속 장모님 닮아가는 그 모습에 안도하는 분도 있고 놀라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음.
자, 그 이야기를 우리 성진우 씨의 이야기로 듣겠습니다.
네. 네. 아우, 씨. 여보, 자꾸 장모님 닮아갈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제 우리 장모님을 이랑 저랑 되게 친해요.
네. 네, 친해야죠.
저는 이제 예, 어머니 아버님 <laughs> 돌아가셔서
예, 예. 네, 아, 아.
어,
장모님을 제가 이제 예, 엄마라고 불러요.
어머님 같이.
그냥 엄마 엄마하고 그냥 뭐 제가 뭐 먹고 싶으면 엄마 나 뭐 먹고 싶어 하면 이제 엄마 해다 주시고 막 이런 사이라 되게 친한데
어,
네.
우리 장모님이 이제 우리 집에서 한 삼십 분 거리예요. 우리 장모님 삼, 사십
네.
가까이 사시네.
분 거리인데 이제 뭐 이제 어머니 모시고 어디 가려고 이제 엄마 나 지금 출발해 하면 내가 분명히 얘기를 해요. 출발해서 나오시라 그러면 나오라고. 음. 근데 이제 우리 장모님은 네, 나 지금 출발해 그러면 나와 계시는 거야.
미리부터 전화 받자.
그래, 원래 그러셔.
그러니까 출발해 하면 나와 계시니까
그럼 도착한 다음에 전화해.
어.
자기가 잘못했네.
그게 내가 잘못한 거죠. <laughs> 제가 도착했을 때 전화해서 내려오시면 이제 차가 뭐 기다리면 뒷차가 밀릴 수도 있고 자기 때문에 또 내가 또 막 뭐 뒤에 차 밀리면 돌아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배려심이 굉장히 큰 거예요.
아, 배려. 아,
내가 그래서 얘기를 해요. 엄마, 그거는 솔직히 나를 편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더 힘들게 하는 거다. 엄마가 미리 나와 있으면 음. 나는 또 빨리 가려고 더 달리게 되고 그러면 사고 날 수도 있으니 차라리 내가 도착해서 내려오시라고 할 때 내려와라.
아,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뭐 저희 와이프도 성격이 좀 급하고 배려하는 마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닮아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병원에 예약이 뭐 두 시나 한 시면 열두 시에 집에서 나가자 그러면 우리 와이프는 한 열 시 정도의 준비를 다 해요.
어,
두 시간이 남았는데.
그래서 네, 저는 이제 일어나서 씻고 뭐 하려고 그러면 아니 벌써 뭘 준비를 하냐.
응.
시간 마, 뭐 시간 많지 않냐. 그러면 아니 오빠 천천히 해.
어, 나는.
어 천천히 해. 그러고 시, 현관에 나가 있으면 내가
<laughs> 어, 어, 부담스러워. 어, 현관에 나가 있어.
내가 어떻게 천천히 해요.
어휴,
그래서 저는 안 늦었어요. 열두 시에 나가기로 했잖아요.
예.
그때가 이제 열한 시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럼 이제 와이프는 거기서 현관에 자기 볼일보다 또 그럼 나 먼저 차에 가 있을게. <laughs> 그러면 마음이 더 급해지잖아.
어, 뭐야, 뭐야.
그쵸.
그럼 이제 나가요. 나가서 이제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장모님을 같이 예를 들어서 이제 모셨어요.
모시고.
그러면 이제 운전을 하고 가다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차를 끼어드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럼 깜빡이를 켜잖아요. 깜빡이 켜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깜빡이를 켜고 제가 딱 끼어들면, 제가 끼어들면 백미러를 보면 손이, 손이 두 개가 더 나와 있어요.
아, 아, 미안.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 우리 장모님 같이 손을 다 들고.
아, 뒷차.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들거든요. 보면 셋이서 다 손을 들고 있는 거예요.
예의 바른 남자네, 예의 바른 남자.
그러니까
근데 약간 놀래겠어, 뒤에서.
이야.
그러고서는 그러고서 끼어들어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이제 제가 미안하면 비상을 한번 키잖아요.
그치, 끼잖아요.
예.
예.
그리고 와이프랑 자꾸 손이 부딪히는 거예요. 내가 눌렀는데 자기가 눌러요.
같이, 오.
그러니까 내가 할게 그냥 내비둬. 그런 것들이 너무 배려를 하고 앞서가니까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로 인해서 장모님도 그래요.
예.
자기로 인해서 피해보는 것 같은 게 그러니까 피해가 아닌데 예. 너무 그런 걸 못 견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전화 같은 경우에도 우리 장모님이 이제 음식을 맛있게 많이 해주세요. 뭐 소고기국이라든지 곰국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끓여주시면 제가 이제 전화를 해요. 뭐 엄마 너무 맛있다. 뭐 아, 정말 예술이야. 그러면 어 맛있어. 그러고 전화를 다 끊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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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안 들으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맛있고 내가 내 인사를 받았으니까 아, 다 들은 거니까 자기 때문에 시간 끌면 안 되니까 우리 사이
할 얘기 다 들었다.
아, 사위 시간 뺏을까 봐.
바쁘니까. 예. 그래서 어 알았어 그래 엄마가 다음에 또 해줄게.
세상에.
그러고 이제 내가 엄마 뭐 이어가려고 그러면 전화를 딱 끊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도 똑같아요.
아, 진짜요?
예. 우리 와이프도 예를 들어서 전화를 해서 뭐 자기야 나 있잖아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몇 시에 좀 들어갈 것 같아. 그럼 뭐 자기도 밥 챙겨 먹고 이제 난 뒷 이야기가 있는데 몇 시에 이제 들어갈 것 같아.
있는데.
그럼 뭐 어, 알았어 잘하고 하고 딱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일 봐야 되니까 그런 것
미리
이야, 다른 남편들이 부러워할 부분이기도
때문에 시간
어, 예.
하겠어요. 예.
뺏길까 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이렇게 사실 그렇게 배려하고 신경 쓰면 몸이 자신이 피곤하잖아요.
아. 그쵸.
그렇죠.
맞아. 그러니까 조금만 예를 들어서 두 시간 전에 준비할 거 한 한 시간 전에만 해도 되니까 그런 걸 조금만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어.
아, 예, 아.
아.
아니, 근데, 아니, 아까까지 부러웠는데, 장모님 얘기하고 막 그렇게 부러웠는데, 요거부터 약간, 어, 좀.
아니, 진짜. 아니지.
그러니까 진짜 아니 운전하는데 손이 이렇게 다 올라가 있는 거야.
저는 옆모습이 저희 엄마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저희 남편이 결혼할 때부터 저 옆모습 보고 장모님 맨날 이걸 했었어요. 혹시 이렇게 장모님 자꾸 닮아가는 모습 이런 거 느낄 때 있나요?
저는 우리 와이프가 장인어른을 너무 닮아가요.
아, 정말이요?
진짜요? 성격이 우리 장모님하고 우리 장인하고 많이 반대죠. 되게 부부는 좀 다르잖아요. 집사람은 뭐냐면 이제 성격이 비슷해요. 음. 요만큼도 남 신세지면 그건 항상 기억해야 되고, 아니, 얻어먹다 보면 두 번 얻어먹고 한 번 살 때도 있고 내가 두 번 사고 한 번 얻어먹을 때도 있잖아요. 그럼, 그럼 왜 기억을 하려고 그래?
나 계산이 분명하구나.
기억나는 대로 하면 되지. 나는 스타일이 그래요.
예.
집사람은 다 알아요. 야, 우리 다음에 밥 한 그릇 먹자. 이러고 헤어지잖아요.
예.
그 밥 한 그릇 먹자를 날짜를 잡아야 속이 시원한 사람이야.
아니, 그 얘기가 살 때도 있고 또, 또 만나서 한 그릇 먹자는 얘기지.
그러니까 공수표를 못 날리는.
그 얘기를 그때 우리 그때 부부 동반해서 밥 한 그릇 먹기로 했잖아. 날짜 잡아야지. 어, 날 잡어.
어.
어, 날 잘 안, 넷이 다 맞아야 되니까 안 맞잖아요. 그럼 그거 잡으려고 맨날 며칠을 이 얘기를 해요. 우리 장인어른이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계산이 정확한 사람이야.
아.
우리 장모님은 또 그렇지 않아. 좀 푸근한 스타일이에요.
아, 예.
좀 닮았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좀 얻어먹으면 그냥 편하게 얻어먹자고. 누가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으면 되지. 그거 뭘 받았는데 갚아야 되는데. 생각나면 갚든지 왜 자꾸 이 얘기를 하냐고. <laughs>
혼자 갚든지.
아,
그럼
아, 그거는 잊어먹을까 봐 계속 되뇌이는
다르군요.
계속 얘기하는 거야.
거예요.
맞아요.
예, 안 그러면 잊어먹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물론 경우는 다르지만 어떤 경우를 듣냐 그러면 좀 어른, 우리보다 어른이 있죠.
예.
한 육십, 칠십 되신 분들이 와서 또 이렇게 선물로 주고 그러면 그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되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고 또 갖다 줘요. 요만큼이라도.
아.
그러면 그게 한 번, 두 번이면 모르겠는데 어른들은 뭐라 그러냐면 그냥 어지간히 해라.
아, 받아 먹어라, 그냥.
예. 그냥 좋아 줬는데, 좋아서 줬는데 그러면
그렇죠.
맞아.
얻어 먹으면 되지. 어지간해라 그러더라고요.
그건 좋은 얘기일
어.
그게 너무 그렇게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는 사람 되게 피곤해.
아, 그래요?
피곤하잖아요. 예.
네.
어.
저는 저희 장모님 좀 닮았으면 좋겠어요.
왜요? 아, 진짜 저 지금
장인어른 닮았어?
네, 장모님을 좀 닮았으면 좋겠는데 저희 장모님은
두 분 다 그러네. 희한하네, 두 분 다.
네.
이렇게 집 처갓집 가잖아요?
예.
내가 잠을 안 자고 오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어나시면 앉질 않으셔. 뭐 이렇게 바쁘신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너무 바쁘신 거야.
사이가 왔으니까.
그래서 난 만나면 매일 장모님한테 한 얘기 들어. 어머니 좀 앉아 계세요. 어머니 앉아 계세요. 어디 가세요? 이거야. 근데 우리 아내는 좀 나가라 이거야, 나는.
늘 앉아있어.
자기야, 뭐 좀 배워. 어머님 지금 연세가 몇이야. 그런데 계속 배우시, 당신 좀 배워. 그러니까, 아, 귀찮아. 뭘 배워. 이렇게 너무 싫은 거예요.
아.
딱 한 가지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장인어른을 닮은 게 딱 하나 있어.
예.
운전을 가면 장인어른이랑 통화를 해. 아버지, 어, 난데요. 아버지, 그거 어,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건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어. 어, 그러면 딱 끊어버려.
어?
아버지가 장인어른이 이제 와이프랑 통화하면서 그 우리 와이프는 매일 화내.
예.
아니, 우리 와이프, 아니, 아버지 진짜 배려가 없어, 진짜 아버지. 아니, 내 진짜 통, 통화를 안 해야 돼, 진짜. 통화를 안 해야 돼. 화를 내.
예, 예.
본인 얘기만 다 하고 끊으시는 거예요.
오, 예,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안
예.
예.
고쳐져요.
근데 그게 그러면 막 화를 내잖아요, 아버지한테.
예.
전화 끊고 나서 막 나한테.
자기도 그래.
예, 예.
나랑 대화할 때 있잖아. 전화하잖아요. 어, 난데, 어, 난데, 나 밥 먹, 밥 먹고 온다고 알았어. 끊어버려.
할 얘기 있는데!
다른 얘기도 있는데. 자기도 그러면서 있잖아. 자기도 그러면서 장인어른한테 그러는 걸 되게 똑같아요.
닮아가네. 어.
유일하게 닮은 건 그거야.
어.
아.
근데 저는 장모님 좀 닮았으면 좋겠어요.
그래.
부지런한 장모님.
신기하네.
저희 집도 사실은
이제
예, 예.
그
그거는 와이프가
예.
처음에 그 집
지금 아직 젊어서 그래. 조금 더 나이 먹으면 급해져, 시간이.
네.
그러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지금은 많이 쉬고 싶고 그럴 때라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내 말이
기다려봐.
예.
맞을걸?
헤어지지 말고.
예.
네.
저희 집도 그래요. 그 처음 이게 인사하러 갔을 때 장모님을 탁 보면서 우리 장모님 완전 소녀거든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앞에서 이문세 노래도 불러줬어요. 내 곁에만 이거 불러 소녀.
어머, 소녀 노래.
너무 소녀 소녀하고 이뻐. 근데 아니 외모는 우리 와이프도 약간 장모님을 닮았어요. 이렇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게 하는 그 어떤 행동이나 이런 건 그냥 백 퍼센트 그냥 장인어른의.
오. 희한하네, 다 그러네요.
저희 집 딱 가서 제가 제일 먼저 놀란 게 그 처가댁에 제일 먼저 인사하러 딱 가서 놀란 게 벽에 북이 하나, 둘, 세 개 딱 붙어 있고 장구 있고 이쪽에 색소폰 있고 여기 풍금 있고 그래서 아 이게 도대체 어, 뭐 하는 집인가 그랬더니 아버지가 다 그걸 하시는 거야.
어머.
이렇게 따다따다따. 그 옆으로 딱 봤더니 외발 자전거가 있어요. 외발 자전거가 있어요.
에?
우리 아버지가 장인, 장인어른이 외발 자전거를 타신다고?
야, 야.
왜, 왜?
외발 자전거를 타시면서 북을 치신다고?
외발 자전거. 어. 아, 진짜. 집에 안장 하나짜리 그걸 이렇게 다 타시고, 그리고 벽에 상모가 있어, 상모.
장구 치고? 그걸 왜 타시지?
그래서 아버지 꿈이 외발 자전거를 타면서 상모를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니, 그러니까 아버지가 취미가
취미예요, 취미예요, 취미세요.
하고 싶은 게 많으시구나.
그렇게 많아. 하고 싶은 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사람이야.
지혜 씨네. 하고잡이야. 어.
그 에너지가 우리 집사람한테 와서 나도 결혼해서 느낀 건데 우리 집에 왔더니 갑자기 포바이포 목재가 집에 갑자기 어.
외발자전.
택배로 들어와서 뭐 하나 봤더니 톱으로 썰고 망치로 치고 대패질을 막 해서 뭐 하나 했더니 가구를 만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느끼는 건데 두 분 중에 한 분은 확실히 닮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성향까지는 파악을 못하고 <laughs> 결혼한 거죠.
그쵸.
이.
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부모님은 점점 더 닮아가는 것 같아요.
네.
오.
어.
우리 집사람도 보면 우리 집사람은 그 장모님이 이, 이게 풍채가 좋으셨거든요.
풍채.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도 닮아가면서 나이 먹는 모습이 굉장히 흡사해져요.
오, 어떤, 어떤 면에서?
장모님. 어, 그래서 아침에 자다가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장모님하고,
너무 똑같아.
어머!
장모님하고 너무 똑같아.
정말이요?
그리고 잠도 덜 깨기 전에 이제 식탁에 앉아서 밥 먹을 때 얼굴 표정 보거나 말할 때 보면 장모님이야, 살아계셔. 어.
어머, 대박.
아, 그래서 야, 어쩜 이렇게 보면 삼십 년, 사십 년 어떤 습관보다 한 방의 디엔에이가 이기는 거예요.
그럼요. 디엔에이 못 이겨.
아, 어, 근데 깜짝 놀랐다. 자고 일어났는데 껴안고 딱 일어났는데 장모, 장모님을 하고 어, 어, 어머니 씨, 어머니 씨.
예. 어머니! 어, 어머니! 어, 어머니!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야, 그럴 수 있겠네요.
너무 귀여워요,
예.
어, 예.
그게.
근데 네. 남자도 남자는 대부분 자기 엄마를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엄마 같은 여자 만나고 싶어서 며느리랑 시어머니랑 되게 비슷한 사람이 만난다고 들었어요.
아, 그런 경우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외모든가 성격이든가 맞아요?
맞아요.
어때요?
그래, 맞아요.
어.
엄마 같은 여자를 싫어해요.
진짜요?
왜냐면 저희
왜요?
야, 정말 의외의
어머니는
왜요?
대답이다.
어, 철저하게 이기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아 저렇게 하면 참 근데 희한하게 닮은 사람을 만났어요.
어?
닮은 사람 만났어요.
아, 진짜요?
예, 예, 와이프도 철저하게 이기적이에요. 예, 그래서 그래서 어쩜 모든 여자가 그런가 그런 의문도 갖고 있긴 해요.
어, 내 옆에 있는 모든 여자.
예, 그래서 근데 다행히 좋은 거는 엄마도 그렇게 귀찮게는 안 해요. 예, 근데 아내도 귀찮게는 안 하는 거 보면 그 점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상형을 만나셨네.
예, 예, 예.
이상형
이상형,
그런 점에서는 되게 좋아요.
만났어. 예, 예, 예.
방치해놓으면 좋죠. 예.
그쵸.
원래 사실 그 가장 그 고기 육질이 좋은 것도 아. 방목을 했을 때. 방목을 했을 때 고기가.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뜯어먹고 자란 아이들이, 예.
아, 그렇지. 방목을 했을 때 고기 육질이 제일 좋은 거지.
예.
곰은 야생곰이 좋아.
이게 모아놓고 하면은.
어,
예.
어, 예.
혹시 남편분들은 야, 시아버지랑 진짜 닮아가네. 저는 저희 아버지가 저희 남편이 형이 있고 동생 음. 여동생이 있는데 그쪽은 어머니랑 닮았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저희 아버지가 서 계시고 저희 남편이 서 있고 우리 아들이 아기 때 셋이 똑같이 반바지를 입고 여행을 가서 서 있는데 종아리 모양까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진화의 단계처럼 이렇게.
어, 근데 또 아주버님이랑 아, 또 아가씨랑 그 모양이 아니에요. 그 셋만 그렇게 닮은 거예요. 근데 어머, 이렇게 또 피가 가는구나 싶었었거든요. 혹시 남편이 시아버지랑 너무 닮아서 끔찍끔찍 놀랐던 적 있으세요?
나, 나는 너무 닮았다고 생각 안 하고 전혀 아니야.
예.
어머, 또 그래요?
시집갈 때.
오.
아니, 시집갈 때 내가 본 시아버지하고 남편하고 전혀 다르고 아주 저 우리 남자는 아주 어 저기 서양 사람 같고 멋있고 할아버지는 아주 그 전형적인 우리 그 뭐야 근엄한 할아버지.
어? 어, 어.
아, 우리 남편은 전혀 저렇지가 않아서 다행이다 그러고 있는데 점점 점점 아우 똑같은 거야.
어머, 신기하다.
그게 이제 젊어서는 몰랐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나이 먹어가면서 안 거지. 그리고 내가 제일 지금 그걸 달아서 얘기하자면 그러는데 내가 걱정하는 게 아들이 똑같이 될까 봐.
아.
다른 건 괜찮은데 우리 며느리도 그렇게 하면서 지겨워서 싫으면 남편이 싫어지면 어떡해. 지금 뭐 이렇게 싫어서 사는 거 같진 않거든. 그래도 십오 년 넘어 이렇게 가는데. 그런데 우리 남편도 내가 아 싫진 않아요. 그냥 좋아요. 근데 아, 그렇지만 안 닮을 줄 알았거든.
네.
그러니까 전혀 아닌 줄 알았던 게 닮아가는 거.
예.
그런 게 슬프기까지 하다.
뭐 쓰시던.
아니, 아니.
음.
저는 저는 애초부터 저희 남편이 시아버지 닮은 줄 알았어요.
아,
예,
아, 젊었을 때부터도.
알고도?
예.
똑똑한 거구나.
아니, 너무 똑같더라고요. 이렇게 가족 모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모였는데 시아버님 나오시고 이렇게 어머니 나오시고 어머니 막 얘기하시는데 저희 시아버지는
말아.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말아.
아버님이 뭐 기분이 언짢으신가 그랬더니 저희 시누이가 저희 아버지 원래 그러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신가 보다 했는데 왜 이렇게 아버지 뭐 하실래요? 그러면 왜 보통 이렇게 어 내가 뭐 이게 하고 싶고 이게 아니라 음 그냥 괜찮아. 그 말을 먹어.
오.
그러니까 아 어르신이 저러, 저렇게 그냥 쭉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구나. 근데 요새 우리 남편을 보면은 어디 밥 먹으러 갈래? 뭐 아무거나 먹으면 좋지. 똑같아.
오.
근데 옛날부터도 그랬거든. 근데 젊을 때는 뭐 먹으러 갈까? 그러면 뭐 네 좋은 거 해. 그러고 끝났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 어르신의 그 모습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옛날에 젊을 때 아버지 모습이 있었는데 지금은 확 그냥 그 아버지가 돼 있더라고.
어.
외모까지.
어, 외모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남자들이 왜 어깨가 처지면서 낭창해지고 약간 엉덩이도 처지고 배가 나오면서 모양이 다 비슷해지잖아.
예. 예.
엎어놔도 그 그림, 뒤집어놔도 그 그림이잖아.
사실 또 보면 오늘 이제 양희경 선생님이랑 양희은 선생님이랑 두 분이 이제 자매가 나오신 거니까 누가 더 닮았니, 엄마?
네. 네.
이런 얘기는 안 하세요?
아.
난 언니가 더 많이 닮아서 뭐 이런 얘기도, 예.
아,
저는 친탁.
아, 아빠 쪽.
아, 고모.
아.
고모,
예, 예.
고모 똑같대요.
아. 아.
다른 고모가 그래요.
아.
아버지의 이종사촌 누이가 얘기하기를 승옥이라고 있었다.
어.
어? 그 똑같다. 그렇게
어.
어디 외모가 아니면 성격이 뭐가?
얘기를 하셔서 알았지. 외모, 외모.
하는 모든 게 외모가.
성격까지는 뭐 그렇고 이북에 다 계셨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보지를
예.
아, 이북에.
못했고 아버지도 천구백육십사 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버지를 내가 어느 만큼 닮았는지도 잘 몰라요.
아. 기억.
어.
아.
언니가 엄마 많이 닮았어.
어, 성격?
성격. 네, 네.
아,
어?
예.
예.
엄마 많이 닮았어? 지난번에 나한테 희연 언니가 우리 엄마 고집 더럽게 세.
많이 닮았죠.
아이고.
아, 아, 이렇게 나오니.
꼭 그런 것만 기억을 하시고.
아, 연결이 되나요?
아이고.
다 기억하지.
어. 오.
응.
흉보던 거 닮는다 그러잖아요, 원래.
네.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그 운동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
어.
네. 근데 언니가 예, 예, 그런 거 숨쉬기 운동만 좋아해요, 우리는.
안 좋아하시고.
어, 그럼.
다행이죠.
아, 그런 거
예, 예, 예.
좋은, 예, 운동, 예,
닮고.
그런데 이 집 가족은 다 똑같은 게 하나 있는데 목소리가 다 똑같아.
키우셨구나.
아, 아, 그러면 그 목소리는
어,
여보세요?
누구예요?
어머니!
다 똑같아. 어떨 때, 어떨
그 집에 전화 걸면.
목소리가 어디에?
때 전화해가지고 여보세요?
어.
그러면 어, 그러면 어, 언니, 아니 나 엄마야. 어, 이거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엄마구나, 목소리가.
어, 엄마야. 그러니까 엄마 쪽 목소리가 되게 똑같아.
대박. 그런 거 완전 닮으신 거네.
아, 목소리는 어머니구나.
노래는 다 잘해요?
그러니까.
다 잘하시잖아요, 노래도.
엄마가 노래 잘하세요.
오, 잘하시잖아요, 두 분 다.
엄마가 성악가를 꿈꾸셨고, 그 다음에 그림, 그 다음에
야.
그림.
눈으로 봐서 손으로 만드는 모든 거. 음식이나 공예나 무슨 모든 craftsmanship.
너무 잘하셔. 그러니까 보통이 아니라.
네, 그게 좀 뛰어나세요.
저, 저 전시회를 할 정도로 잘하셔.
아니, 세 분이 음반 내면 너무 재밌겠다.
야, 목, 어.
목소리가 바뀌니까.
내
어, 제목 양이온세.
누가 불렀을까요?
양이온세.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맞춰보세요. 아, 아 목소리가 닮았다는 생각도 못했어.
근데 삼희은 고은 노래. 이거 괜찮네.
아, 아, 그것도 괜찮다. 예.
기념도 되고 좋겠다.
아니, 이무송 씨는 어떠세요?
아, 다른.
좀 내가, 내가 좀, 어, 우리 아들이 보기에도 저쪽을 부모님을 닮아간다는 얘기를 들을 때가 있나요?
요즘에 들어서 아들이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성인이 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예. 어.
예를 들어 계실 때 이렇게 뭐 용돈을 드리면 맛있는 걸 좀 사 드시면 자식이 참 편할 텐데 그 돈을 안 쓰시고 굳이
기쁘고, 예.
저축을 하시죠.
모으셔. 모으셔가지고 자식이 준 게 그냥 고맙고 그냥 뿌듯하고 좋은 거야. 근데 이게 야, 자식이 얼마나 나가서 힘들게 벌어온 걸 내가 막 써. 뭐 이런 마음으로.
음.
그래서 돈을 안 쓰셔요. 자, 당신 입에 들어가는 것도 아까워하시고. 그러지 마시라고, 그러지 마시라고.
음.
요즘에 우리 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빠 돈 좀 써.
어머.
그렇지. 네.
야, 내가 돈을 왜 안 쓰니?
어.
근데 저는 쓴다고 쓰는데도 그게 자식 눈에는 그렇게 별로 안 쓰는 걸로 보이나
아.
아무리 써도 엄마는 못 따라가는군요.
봐요. 아니, 씨씨티비를, 씨씨티비를 달아놔 봐, 우리 집에.
상대적으로 빈곤하니까.
삼 대 빈곤층이라서.
그게 안쓰러운 거예요, 자, 아들 입장에서.
어,
어.
그래.
안타까운 거지.
맞아요, 맞아요. 어.
아빠도 열심히 벌고 그러니까 아빠도 엄마처럼 이렇게 즐기고 좀 즐겨.
음.
아빠 내일 어떻게 될지 알아. 뭐 이런 얘기도 해요. 그래서 모르지?
오.
그러면 그러니까 오늘 아빠 즐기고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좀 비싼데 내가 데리고 갈게.
근데
그래서.
오.
이상하게 아들들은 아빠를 많이 닮아요.
아, 음, 닮으라.
저는 백 퍼센트 아버지예요. 우리 식구들이 예, 백 퍼센트.
아, 그게 싫으세요? 어.
우리가 제가 어릴 때 아버지랑 다니면 그, 그 당시에는 그런 게 많, 다 다방이었죠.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닮는 게.
그 당시에 다 다방이었잖아요.
예, 예.
그럼 이제 언니들이 이제 서빙하면 우리 아버지 늘 앉아가지고 언니도 한 잔 해? 이러잖아요. 요구르트 한 잔. 대학교 때, 우리 대학교 때도 서빙이었었어요.
예, 예, 예.
대학교 때도.
예.
대학교 때가 내가 무슨 돈이 있어.
어, 그럼.
가면 언니도 한 잔 해. 나도 그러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 그러니까 아버지 똑같아.
처음 본 언니인데. <laughs>
근데 누나가 이제 명절 다 모이면 늘 처음에 칭찬해요.
예. 어.
홍림이는 어떻게 아버지랑 똑, 넌 어떻게 아버지랑 똑같냐? 안 되는 게, 우리 아버지가 안 되는 게 없었거든요. 너는 참 아버지랑 똑같아. 그냥 안 되는 거 없어. 다 되죠. 돈 벌면 뭐 사서 남한테 다 주고 벌기도 많이 버는데 통장에는 하나도 없고. 어쩜 아버지랑, 어, 어쩜 아버지랑 똑같냐. 그러면 넌 정신을 차려야, 그러니까 정신을 차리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리고 또 뭐? 너 아버지가 어떻게 됐어? 어떻게 돌아가셨어? 아프셔서 돌아가셨지? 아프셔서 돌아가셨니? 여자 때문에 돌아가신 거 아니야? 어? 너 아버지가 그런 거 너 평생 봤잖아. 평생 봤으면 너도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니야.
어.
아씨, 이제 안 만나. 아버지도 안 만난다고, 야.
그게 형제를 보면 늘 누나 그 얘기예요. 늘 똑같아. 그러니까 우리 식구들이 보면 늘 아버지의 모습을 나를 보면 늘 본다는 거예요.
아, 정말?
네. 그러니까 누나들 안타까운 거야.
내가 그걸 해결하는 법을 가르쳐줄게.
정신과.
모든 번 돈을 부인을 주고 카드를 딱 하나 끊어가지고 그 카드 쓸 때마다 부인 저기 뭐야 핸드폰으로 신고가 되게 해놓으면 그 모든 게 정리가 돼.
그게 다 반대로 하고 있어요. 내 카드를 아내가 써서 다 나한테 연락.
저는 제가 엄마를 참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엄마 손잡고 다니면서 굉장히 엄마한테 영향을 많이 받고, 그리고 엄마가 모르는 시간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시간 시간 저를 저기 했어야 되고, 예전에 이렇게 통신 그런 것들이 발달이 안 돼 있으니까 음.
완전히 매니저지 뭐.
제가 맨 처음에 데뷔했을 때 중학생일 때 이덕화 씨가 저를 중학교 때 처음 보고 아, 이 꼬맹이 너무 이쁘다고 음. 명동에 가서 빵 사 먹인다고 저를 데리고 나갔는데 엄마가 한 두 시간이면 될 줄 알았는데 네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오니까 우리 엄마가 배우협회 연락처를 찾아가지고 이덕화 전화번호 내놓으라고.
네. 오.
얘가 우리 딸을 빵 사준다고 데려갔는데 지금 안 오고 있다고.
걱정되지.
네, 이런 식으로 엄마가 저를 시간 시간 네.
염려하시고 걱정하시고.
제가 어, 대학교 졸업하고 무슨 사랑과 야망인가 음, 드라마 촬영할 때 너무 눈이 많이 와가지고 녹화 끝나고 났는데 교통이 완전히 예.
마비.
차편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음. 할 수가 없는데 우리 엄마가 연락은 안 되고 제가 안 들어오니까 피디한테 전화하고 부장한테 전화하고 본부장한테 전화하고 상무까지 하고 이제 제가 들어가니까 이제 사장님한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새벽 네 시인데 그래서 엄마 일단 자. 그리고 차편이 이렇게 돼서 그러고 그 다음날 방송 갔는데 저거 없어졌다고 방송에서 난리가 나. 임예진이 밤에 촬영 끝나고 어디 도망간 줄 알아요, 사람들이.
예.
근데 제가 지금 어, 그걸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제 딸한테 똑같이.
딸한테? 하고 있으세요.
걔 중학교 때 그 위치 추적하다가 애한테 걸려가지고 위치 추적하다가 애한테 걸려가지고
아, 정말!
처음에는 이게 위치 추적이 저 혼자 몰래 할 수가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이게 본인한테 본인한테 딸랑 딸랑 이게 소리가 가는데 제가 모르고 평소 하던 대로 계속 얘가 잠실 쪽으로 가야 되는데 대치동 쪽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동의를 해야 돼. 아, 계속.
그래서 얘가 어디, 어딜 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계속 위치 추적을 막 이, 삼 분 간격으로 했더니 애가 야, 그만 좀 해.
제가 좋은 정신과 제가 소개. 본인이 가는 거예요. 아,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화나, 화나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는 항상 어디 가면 제가 정신과를 다니거든요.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격은 유전돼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불안하고 그거는 음. 나는 불안한 거예요. 음. 의지로 다 안 돼요. 음. 근데 정신과 선생님하고 상담해서 약을 좀 먹으면 편안해요.
형, 나는 아내를 위치 추적을 해서 늘 피해 다니거든. 음. 아내가 내 가까운 데 오면 안 되니까 위치 추적 오면 피해 다녀. 이것도 정신과 가야 되나?
아니,
피하려고 위치 추적은 처음이다.
어, 아내를 위치 추적을 해서 오면 피해 다니고.
근데 애들이 보는 대로 닮더라고.
아, 그래요?
저는 이제 뭐 이렇게 보통 보면 저희 같은 데는 이제 물건 살 적에 세일하는 데 가서 이렇게 고르잖아요.
음, 네네.
세일하는 데서 늘 골라버릇하니까 어느 날 물건을 사는데 애들이 없어졌어. 그래서 얘네 어디 갔지? 그랬더니 저쪽에 구십 퍼센트 써 있는 데 가가지고 <laughs> 거기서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근데 내가 그러는 건 괜찮은데 애들이 똑같이 따라하니까 너무 싫은 거야. 야, 니들은 좋은 거 사 입어. 그랬더니 엄마가 그런 거 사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사?
맞아, 맞아.
그러더라고. 그래서 야, 그럼 오늘은 그럼 같이 사자. 그러고 또 세일하는 데 가서.
아니, 디엔에이가 정말 맞는 게 제가 아버지 어머니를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우리 애들이 그래요.
야, 이게 너무 웃기다.
아, 이거 너무, 너무 슬픈 얘기인데 자식이 부모를 안 좋아하는 그 유전자를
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를
아, 이게
닮았어.
보면서 정말 싫어했는데 둘째가 나를 보고 똑같이 그러더라고.
뭐야?
근데 그 느낌을 정확하게 알겠어요. 그래서 요즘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이 나요.
아, 어,
아, 아버지도 최선을 다했지만 좀 이런 면이 있었겠구나.
싫어했구나.
난 아버지가 최선을 안 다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꽤 애들한테 잘해주거든요.
어. 아,
네.
근데 둘째는 내가 너무 싫은 거야.
그쵸, 그쵸.
그래서 내가 쓱 봤어.
어,
걔가 어떻게 나. 근데 걔가 하는 짓이 나랑 똑같아요.
아,
일단 제가 과자를 하나를 사면 안 돼. 걔가 꼭 먼저 먹어.
어,
과자 식성까지 똑같고요.
취향까지.
그리고 걔는 이제 동네 보면 광어에 한 마리 구천구백 원 있잖아요.
아, 있죠, 있죠.
그거 딱 한 마리를 사와서 이렇게 회를 떠가지고 자기 방에서 회를 먹어요.
예. 혼자서요?
일 인 일 회, 일 인 일 치킨.
정말 신기하다.
걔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그랬어요. 근데 제가 그랬거든.
아,
제가 어디 가면 맛있는 집이 있으면 통닭, 전기구이 통닭 한 마리를 사서 딱 가져와서 방 안에서.
나 혼자 먹어야지.
왜냐하면 통닭은 전체를 먹어야지 그 맛을 다 알 수 있거든.
신기하다.
다리는 누가 먹고 날개는 누가 먹고 그 온전한 그 맛을 즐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 통닭 일물 전체, 일물 전체의 맛을 즐겨야 되고.
독특하다.
근데 둘째가 똑같아요.
치킨은 알겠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여학생이
야, 독특하다.
일 인, 일 인 일광어.
회를 회를 떠가지고 와서
아, 그것도
광어 한 마리를.
어, 재밌네.
수족관을 보면서 애로 주세요. 수족관을 보면서 애로 주세요. 그걸 떠서 먹어요.
아, 자기 광어를 찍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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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꼭 결혼해서 자식
재밌다.
아니 근데 궁금한 거는 그렇게 둘째가 걔도 그렇게 우량아예요?
낳아봐야 돼요. 아니요. 아, 그렇죠. 좀 살이 좀 쪘죠.
어.
예.
왜냐면 너무 잘 먹으니까.
아. 글쎄 그럴 것 같아.
그리고 걔가 굉장히 분석력이 좋아요.
똑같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요. 야, 엄마가 자기가 더 웃기다는데 어떻게 되니까. 엄마는 웃기긴 한데 말을 못하지. 그럼 아빠는, 아빠는 웃기긴 한데 말을 잘하지.
어.
정확해요. 그러니까 걔가 뭔 얘기를 하면 딱 솔로몬의 판결이에요.
어.
사정 없이 딱 그걸로 끝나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